이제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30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0장 30절에서 42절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주 안에 참 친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릴 건데요. 본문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셨을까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머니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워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다 친구가 있으시죠? 그리고 여러분은 누군가의 친구이기도 할 건데요. 그러면 친구란 무엇일까요? 먼저 친구라는 단어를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 마음이 통하고 정이 두터운 사이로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이라고 나오더라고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친구는 가족이 아닌데 때에 따라서는 가족보다 더 가깝고 가족이나 직장 내에서 존재하는 서열 같은 것이 없어서 격이 없이 더욱 친근하게 자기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또 같은 또래라서 그 시대의 문화와 관심사를 같이 고민하고 같이 즐기면서 오늘을 살고요. 또 함께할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들. 그러면서 함께한 세월만큼 깊어진 추억을 공유하는 그런 사람들이 친구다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마음이 잘 통하고 서로 돕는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우리가 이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런 친구의 이야기인데요. 바로 다윗의 친구 요나단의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요나단을 통해서 주님 안에서 맺어진 친구란 어떤 모습인가 살펴보고, 그렇다면 나는 어떤 친구가 되어야 할 것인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요나단은 친구인 다윗을 자기의 목숨을 걸 정도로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걸고 다윗을 도왔죠. 오늘 본문에는 그가 어떻게 다윗을 도왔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먼저 사무엘상 20장 1절을 보면 기브아에 있는 요나단에게 다윗이 급히 그러나 아주 은밀하게 찾아왔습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이 라마 나욧에서 성령에 압도되어 예언을 하며 누워있는 동안 다윗이 재빨리 도망을 쳐서 요나단에게 온 거죠. 그리고 요나단에게 다윗은 자기의 무죄함을 하소연하며 도움을 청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로 인하여 벌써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기 때문에 사울의 악의적인 의도를 아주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얼마 전 사울은 요나단의 설득을 통하여 다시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맹세를 한 바 있었거든요. 그러나 사울은 그 맹세를 어기고 다시 다윗을 죽이기 위해 창을 던졌고 다윗의 집에까지 군사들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있었죠. 왜냐하면 사울이 다윗을 사랑하는 요나단 모르게 그 일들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의 의도를 요나단에게 명확하게 밝히기 위하여 계획을 하나 세웠습니다. 내일 사울이 주관하는 초하루 제사에 다윗이 불참할 때 사울의 반응을 살펴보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만일 사울이 다윗을 향하여 화를 낸다면 다윗을 해치려고 결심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그럴 리가 없다라고 하면서도 다윗의 계획에 기꺼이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 요나단은 그 사실을 다윗에게 은밀하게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조금 전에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의 내용처럼 사울은 다윗이 요나단의 허락을 받고 만찬에 불참한 것을 알고는 요나단에게 불같이 화를 내며 욕하고 다윗은 죽어야 할 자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살아있으면 요나단이 왕위를 물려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자기의 왕위뿐 아니라 자기 아들에게 그 왕위를 물려주고 싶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건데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도 자식에게 좋은 건 물려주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나단은 이러한 아버지의 마음을 외면하고 그 자리에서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하면서 또다시 다윗을 두둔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요나단의 설득이 통하지 않았고 도리어 사울의 분노만 더 부추겼죠. 결국 더욱 분노한 사울은 급기야 요나단에게 창을 던졌고 그제서야 요나단은 다윗에 대한 사울의 증오와 그를 죽이기로 한 결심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요나단은 다윗과 했던 맹세를 지키기 위하여 들로 나가서 다윗이 숨어있는 바위를 향해 활을 쏘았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화살을 집어오게 하면서 큰 소리로 말하죠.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이 말은 다윗과 미리 짜놓은 암호로서 아버지가 널 죽이려 하니 도망치라는 뜻이었습니다. 화살을 주워온 아이가 돌아간 후 요나단은 바위 뒤에 숨어있던 다윗과 만나 서로 울고 평안을 빌면서 서로의 맹세를 굳게 지키기로 다짐하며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 만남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요나단은 친구 다윗을 목숨까지도 걸 만큼 사랑했던 거죠. 요나단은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언약을 맺었다고 했는데요. 그 사랑이 이렇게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정말 자기 생명같이 다윗을 사랑한 거죠. 그래서 나중에 요나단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은 이후 다윗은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그러면 여인의 사랑보다 더한 요나단의 우정, 친구를 위하여 자기의 왕위와 목숨까지 내놓는 그 사랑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저는 아마도 요나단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자기를 희생하며 도운 것입니다. 이것이 요나단을 통하여 볼 수 있는 주님 안에서 맺어진 친구의 모습인 거죠. 요나단이 다윗을 위해 왕위를 포기한 것은 자기 자신에만 국한된 희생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아버지 사울의 사랑과 자기를 향한 그 아버지의 바람을 다 외면한 것이었고, 자기의 미래 권력과 명예, 부귀를 넘어서 자기 후손들의 그것까지 몽땅 다 포기한 것이었습니다. 자기 가문의 현재와 미래를 다 희생해서 다윗을 섬겼다라는 거죠.
요나단이 이것을 모르고 했을까요? 아니요. 다 알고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맹세하게 했습니다. 본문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13절 끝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칠지어다 하니라. 그러니까 요나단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가는 다윗에게 오히려 자기의 목숨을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그의 정적을 제거하실 때 자기와 자기의 후손들을 기억하고 자비를 베풀어 달라라는 거죠. 요나단은 다윗이 숨어있던 바위에서 마지막으로 만나 작별 인사를 할 때에도 이때 했던 맹세를 기억하며 말했습니다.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다윗은 요나단의 이 말을 듣고 무엇을 생각하고 느꼈을까요? 지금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가는 다윗에게 도리어 요나단이 자기와 자기 후손의 미래를 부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다윗은 요나단의 이 말을 듣고 처음엔 살짝 어리둥절했겠죠. 그러나 금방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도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었거든요. 그리고 자기와 같은 확신을 가지고 자기를 돕고 있는 요나단으로 하여 이 다윗은 어렵고 막막한 이 현실을 이겨낼 큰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나단의 믿음과 사랑을 기꺼이 받아들여 맹세를 했고요. 그 맹세를 끝까지 지킴으로 요나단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사무엘하 9장에는 왕이 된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아서 그에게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했거든요. 사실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다리를 저는 사람이었지만 아직 사울을 옹호하는 세력이 그를 왕으로 추대할 가능성이 있는 바 다윗은 그를 죽여 없애는 것이 자기의 왕위에 유익했을 텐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주님께서 자기를 택하신 만큼 자기를 또 지켜주시리라 믿었고 요나단의 희생과 이 둘 사이의 맹세를 잊지 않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과거 요나단의 선택이 전적으로 옳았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요나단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몰랐거나 또는 그 뜻에 반대하여 자기와 그 가문을 희생하면서까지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어땠을까요? 요나단은 아마 자기 아버지 사울 왕을 도와서 다윗을 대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 멸문 당했겠죠. 그러나 요나단은 다윗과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부터 그를 사랑하게 되었던 것이고요. 또 그를 도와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자기의 목숨과 미래까지도 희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런 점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서만 볼 수 있는 더욱 숭고한 우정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위에서 본 바와 같이 다윗도 그랬지만 요나단도 주님 안에서 맺어진 친구답게 다윗과 한 약속을 끝까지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윗과 들에서 헤어진 이후에 이 요나단이 어떻게 살았는가라는 것에 대하여는 주의를 거의 기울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오지 않기 때문인 거죠. 성경에는 온통 다윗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다윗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거든요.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는 그 이후에 요나단의 삶이 순탄치 않았을 것이라는 예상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인 자기 아버지를 거역한 왕자였거든요.
반역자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밉보였을 뿐만 아니라 살해 위협까지 받았던 사람입니다. 나중에 요나단이 사울과 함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하는 것을 보면 아마 그가 왕좌의 자리에서 폐위되거나 반역자로서 숙청되지 않은 것은 알 수는 있지만 그의 삶은 늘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사울의 주변 사람들 중에 요나단과 같은 뜻을 품는 사람이 몇이나 되었겠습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도망간 다윗은 그들의 마음에서 멀어졌을 것이고 그런 만큼 그들은 요나단을 더욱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요나단은 서슬퍼런 아버지와 대신들의 눈총을 견디며 많이 힘들고 혼자 외로웠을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이 요나단은 왕자인지라 자기에게 맡겨진 임무를 보며 나라를 위해 일했을 것이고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추격할 때에 동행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얼마나 눈치가 보이고 얼마나 가슴 졸이며 살았겠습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오랜 세월 얼마나 혼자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요나단은 그 외롭고 괴로운 날들을 자기 목숨을 다할 때까지 묵묵하게 견뎠습니다. 다윗과의 언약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만일 요나단이 견디다 못해서 다윗을 배신했다면, 그래서 사울과 힘을 합쳐 다윗을 죽이기 위해 힘썼다면 성경의 많은 기록들이 달라졌겠죠? 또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왕이 되었겠지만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그냥 둘 리가 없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큰 일을 눈 딱 감고 죽기 살기로 한 번에 해치우는 것보다 작은 것이라도 오랜 세월 묵묵히 매일매일 지켜내는 것이 힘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다윗과 헤어진 후에 이 요나단이 혼자 적진과도 같았던 그 궁정에서 혼자 치렀어야 했을 그 희생이 결코 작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에게 요나단이 어떤 친구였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여 자기 목숨을 걸고 도와주었습니다. 요나단은 자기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까지 다윗을 해치려는 사울로부터 그를 도망치게 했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아버지 사울 왕의 사랑과 바램을 외면하고 자기의 미래 권력과 명예, 부귀를 넘어서 자기 후손들의 그것까지 몽땅 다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다윗과 같은 곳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죠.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위하여 다윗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알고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자기를 희생하며 다윗을 도운 것입니다. 이것이 오직 믿는 자들에게서만 볼 수 있는 참 친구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나단은 자기의 이러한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로 가득 찬 사울의 궁정에서 왕자로서 자기의 임무를 다하며 그 외롭고 괴로운 날들을 자기 목숨 다할 때까지 묵묵하게 견뎌냈습니다. 끝까지 다윗과의 언약을 지킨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친구 하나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도 우리를 위하여 하늘의 왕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목숨을 주기까지 사랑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그런 주님을 믿는 우리를 당신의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그렇게까지 우리를 위해 하셔야 했습니까? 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신 그 언약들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영생을 주겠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내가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어 너희를 돕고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신실하게 우리에게 당신의 언약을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는 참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이런 친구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은 예수님의 참 친구입니까? 주님은 요한복음 15장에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니라. 여러분, 주님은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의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님을 목숨보다 더 사랑한다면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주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바라보며 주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섬김은 요나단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를 섬긴 것 같은 그 섬김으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뜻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그들을 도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로서, 때로는 우리의 물질로서, 때로는 우리의 시간과 마음을 들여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함으로써 어떤 경우는 핍박의 상황에서 그를 대신하여 내 목숨을 내어줌으로써 요나단과 같이 주님 안에서 그들의 참 친구가 되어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 밖에 있는 이웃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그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로서 영생을 소유하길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 주님께 순종하여 주님의 참 친구가 되고 주님 안의 형제들과 또 주변의 이웃에게 참 친구가 되어 요나단과 같이 또 예수님과 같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섬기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안에 맺어진 친구들이 어떠함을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친구들은 나를 이용하고 이해타산이라도 조금이라도 맞지 않으면 배신하지만 주님 안에 믿음으로 맺어진 친구들은 주님과 같이 또 요나단과 같이 오히려 자기를 희생하여 그 친구를 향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희도 이제 주님을 따라 또 요나단을 따라 주님께 또 주님 안의 형제들과 주변의 이웃들에게 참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의 나라에 시선을 맞추게 하여 주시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달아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헌신하며 돕는 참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